데이터베이스란 시스템이 공용으로 사용하고 관리하는 데이터의 집합을 데이터베이스라고 했고요. 이러한 데이터베이스를 이용하게 되면 장점으로는 종속성과 중복성이 최소화될 수 있고 일관성 및 무결성이 유지되고 공유 및 보안성이 강화되며 실시간 처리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었고요. 반대로 단점은 전문가가 부족하고 전산화의 비용이 증가되었고 시스템이 복잡하고 느리기 때문에 파일의 회복이 어렵다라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데이터베이스를 관리하기 위해선 데이터베이스 매니지먼트 시스템, 줄여서 DBMS가 필요한데요. 이 DBMS의 세 가지 기능에 대해 말씀을 드렸었죠. 먼저 정의어는 DDL, 조작어는 DML, 제어어는 DCL, 이것 좀 기억해 주시고요. 여기서 정의어란 데이터베이스를 생성하거나 구조 등을 수정하는 기능을 정의의 기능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었고, 그리고 조작의 기능으로는 데이터의 검색, 삽입, 삭제, 변경의 기능 등을 조작어의 기능으로 수행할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었고, 제어의 기능은 데이터의 무결성을 유지하는 기능을 제어의 기능이라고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한 DBMS 중 우리가 이용하려고 하는 DBMS는 관계형 데이터베이스 매니지먼트 시스템, 즉 RDBMS를 사용한다고 했는데요. 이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는 테이블을 이용한 구조를 가지고 있다 그랬죠. 여기에서 테이블이란 표, 개체 또는 relation을 뜻한다고 했고요. 그리고 이 표의 구성을 보면 각 열의 제목인 필드가 있었고, 이 필드는 속성 또는 attribute라고 했었고요. 방향은 열이라고 했었습니다. 또 내용으로는 레코드가 있고요. 이 레코드를 tuple, 방향은 행의 방향으로 볼 수 있죠. 자, 여기에서 하나의 속성에서 취할 수 있는 원자값의 범위를 바로 도메인이라고 했죠. 예를 들어 성별 필드엔 남과 여의 값만 들어올 수 있죠. 이러한 원자값의 범위를 도메인이라고 했었습니다. 또한 테이블에서 필드의 개수를 차수, 즉 degree라고 했고요. 또 레코드의 개수를 기수, cardinality라고 했었죠. Tuple이나 레코드를 구분짓기 위한 기본 키는 중복이 불가능하고 null 값을 넣을 수 없다 그랬습니다. 또 데이터베이스 설계 단계는 개념적 설계, 논리적 설계, 물리적 설계 순으로 이루어진다고 했고요. 그리고 정규화란 이상현상이 일어나지 않도록 테이블을 분해하는 과정을 정규화라고 했고요. 또 정규화를 수행하고 나면 중복성과 종속성이 최소화된다 그랬습니다. 또 데이터베이스 구조, 바꿔 말해 스키마는 외부 스키마, 개념 스키마, 내부 스키마가 있는데요. 여기서 외부 스키마는 일반 사용자나 응용 프로그래머 관점에서 본 스키마를 말하고, 개념 스키마는 논리적인 구조 및 규칙 등을 정의한 스키마를 말했고, 내부 스키마는 물리적인 구조나 설계자의 관점으로 본 스키마를 말했었죠.
테이블을 디자인 보기로 보게 되면 테이블의 구조 및 필드의 속성 등을 변경할 수 있었고, 데이터 시트 보기로 보게 되면 레코드를 입력하거나 수정할 수 있는 형태로 볼 수 있었습니다. 필드를 만들 때 지정할 수 있는 데이터 형식으로는요, 짧은 텍스트라는 게 있었는데 이것은 텍스트와 숫자를 조합해서 사용할 수 있고 255자까지 넣을 수 있고요. 긴 텍스트는 마찬가지로 텍스트와 숫자를 조합해서 사용할 수 있는데 63,999자까지 넣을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또 숫자의 데이터 형식 중 정수 롱형에 해당하는 값이 기본값인데 이것은 4바이트만큼의 크기를 가지고 있다 했고요. 날짜와 시간에 해당하는 데이터 형식은 100년부터 9999년까지 입력할 수 있었고 이것은 8바이트만큼의 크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또 일련 번호에 해당하는 데이터 형식은 자동으로 번호가 부여되었었고요. 또 데이터가 입력된 후에는 선택할 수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삭제된 일련 번호는 다시 부여되지 않았었습니다. 이러한 일련 번호는 정수 롱형으로 4바이트, 복제 아이디로는 16바이트만큼의 크기를 가지고 있다 그랬죠. 또 yes, no의 데이터 형식은 yes, no, true, false, on, off 등과 같이 하나의 비트만큼의 크기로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을 말했고요. 또 OLE 개체라는 데이터 형식은 개체 연결 포함을 뜻하는데 이것은 기본키로 설정이 불가능하다고 했었고 1GB만큼의 크기를 배정할 수 있었습니다. 또 특정 필드에 조회 속성이라는 걸 걸어줄 수 있는데요. 이것으로 텍스트 상자나 콤보 상자나 목록 상자 등을 표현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필드 속성에서 형식은 엑셀의 표시 형식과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캡처는 데이터 시트에서 보여지는 레이블, 즉 제목이라 그랬죠. 그리고 기본값은 자동으로 입력되어 있는 기본값을 뜻했고요. 필수 속성은 필수로 입력할 수 있는 속성을 뜻했고, 빈 문자열 허용은 빈 문자열을 허용하는 속성을 말했고요. IME 모드는 한영키를 누르지 않아도 자료 입력의 형태, 즉 한글이나 영어를 미리 설정하는 것을 IME 모드라고 했었습니다. 소수 자릿수는 소수점 이하의 자릿수를 결정하는 속성이었었죠. 또 유효성 검사에 해당하는 속성은요, 입력된 데이터가 유효한지 검사하는 기능을 말했고요. 인덱스라는 속성은 설정하게 되면 정렬 및 검색 속도가 빨라진다라는 장점이 있지만 전체적인 업데이트 속도가 느려진다라는 단점이 있었죠. 또 입력 마스크는 정확한 자료를 입력해 줄 수 있도록 하는 일종의 틀이라고 했는데요. 숫자의 데이터를 필수로 넣으려면 0, 선택해서 넣으려면 9, 문자의 기호를 필수로 넣으려면 대문자 L, 선택할 때는 물음표, 문자와 숫자를 필수로 넣으려고 한다면 대문자 A, 선택해서 넣으려고 한다면 소문자 A, 숫자와 기호의 내용을 선택해서 넣고자 한다면 샵의 기호, 대문자로 넣고자 한다면 초과의 기호, 소문자로 넣고자 한다면 미만의 기호를 선택해서 넣으시면 되었습니다.
관계를 정의할 때 보여지는 관계 편집 대화 상자에서는요, 항상 참조 무결성 유지라는 항목이 있었는데 이것을 설정하게 되면 외래키의 값은 참조된 테이블의 필드의 값과 동일해야 된다라는 규칙이 생긴다 그랬죠. 그리고 관련 필드 모두 업데이트를 체크하게 되면요, 참조된 필드의 값이 변경되면 자동으로 외래키의 값도 변경된다 라고 말씀드렸고, 관련 레코드 모두 삭제를 체크하게 되면 참조된 필드의 값이 삭제되면 자동으로 외래키의 값도 삭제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join 유형 중 내부 join, 바꿔 말해 inner join에 해당하는 부분은 두 테이블에 join된 필드가 일치하는 행만 포함되어서 그림으로 보았을 땐 요 검정 부분에 해당하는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외부 데이터를 가져오고자 할 때 새 테이블로 만들거나 기존의 레코드를 추가하거나 연결된 테이블로 만들어줄 수 있었죠. 그리고 SQL 언어 중 데이터 제어에 해당하는 명령들은요, commit, rollback, grant, revoke 등이 있었고, 데이터 정의어에 해당하는 명령은 create, alter, drop 등이 있었는데 이 중 create로 테이블이나 데이터베이스를 생성할 수 있었죠. 사용하는 방식은 이렇습니다. create 한 다음 테이블을 적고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테이블 명을 쓰고 괄호를 연 다음 넣고자 하는 필드 그리고 그 필드의 형식 등을 이렇게 한 다음 마무리할 때 괄호 닫고 세미콜론을 넣어줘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데이터 조작어에서 select는 선택하거나 조회할 수 있는 명령이었었는데요. 사용하는 방식은 이랬죠. select 옵션을 적고 조회할 필드 그리고 from table where 한 다음 조건, 그 다음 그룹으로 하고자 한다면 group by 그룹에 대한 조건 having 한 다음 조건 그리고 order by를 통해 정렬 기준을 잡아줬었습니다. 이 중 옵션에 해당하는 부분엔 중복을 제거한 값을 표현하고자 할 땐 distinct의 값으로 중복을 제거할 수 있었고, 또 top 10이나 top 5나 top 3나 이러한 것들로 상위 몇 개의 항목들을 추려낼 수 있었지요. 또한 필드들은 함수를 사용할 수 있었었는데 우리가 엑셀에서 사용했던 기본적인 함수 중 액세스에서 변경된 함수 중에는 액세스에서 평균을 구할 땐 AVG로 사용했었고, 그리고 카운트는 숫자의 개수가 아닌 들어있는 개수라고 생각하시면 된다 했습니다. 또 where절 뒤로 들어오는 조건, having 뒤로 들어오는 이 조건들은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요. OR의 사용법은 이러했었죠. 주소가 서울 또는 주소가 경기인 자료는 OR에 해당하는 이 부분을 가운데에 이렇게 적어주거나 또는 in 연산자를 이용해서 주소가 서울, 경기가 포함되어 있는 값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and로 표현할 때도 OR와 마찬가지로 조건 사이에 and를 집어넣거나 할 수 있었었는데 만약 조건에 날짜를 이용한다 라고 한다면 날짜 앞뒤에 샵을 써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해서 생일이 1998년 1월 1일부터 생일이 1998년 12월 31일까지의 조건을 적으려면 이런 식으로 적어야 됐었고요. 그리고 가운데 and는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그리고 날짜 앞뒤로 샵을 씌우는 거 요거 잊지 말아 주시고요. 또 and로 특정 구간을 구할 수 있는 방법 말고도 between 연산자를 통해서 특정 구간을 구할 수 있었죠. 그래서 생일의 값이 between 해놓고 1998년 1월 1일부터 1998년 12월 31일까지 가운데 and 놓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렇게 해서 between 연산자도 사용 가능했었고, 또 만능 문자 와일드카드를 사용하는 방식이 조금 특이했는데요. 예를 들어 김으로 시작하는 글자를 조회하겠다라고 한다면 김별을 적어주는데 대신에 이 앞에 like를 붙여줘야 됐었죠. C로 끝나는 두 글자를 검색하겠다라고 한다면 물음표 C라고 적어줘야 하는데 마찬가지로 앞에다가 like를 붙여줘야 했었습니다. 또 부정문에 해당하는 조건을 볼 때는 not을 씌워야 했었고, 그리고 빈칸을 검색하고자 한다면 is null이라고 입력해야 됐었죠. 또 매개 변수를 통해서 사용자에게 직접 입력받을 수도 있었는데요. 이 매개 변수는 대괄호로 묶어서 조건을 표현해야 했었죠. 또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group by에 해당하는 조건은 반드시 having으로 사용해야 된다 말씀드렸고요. 또 정렬에 해당하는 부분은 order by문 뒤에다가 적어주고 필드 적은 다음에 이 필드가 오름차순하고자 한다면 ascending 또는 생략하면 됐었고, 반대로 descending 하게 되면 내림차순 정렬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레코드를 삽입하고자 할 때 사용하는 insert문은 사용하는 방식이 이랬죠. insert into 삽입하고자 하는 테이블 명을 쓰고 괄호를 연 다음 그 테이블에 추가하고자 하는 필드와 필드를 집어넣고 values 하고 나서 넣고자 하는 값, 넣고자 하는 값을 넣으면 이 값이 요 필드, 요 값이 요 필드 이렇게 들어온다라고 확인할 수 있었죠. 레코드의 값을 수정할 수 있는 업데이트의 사용 방법은 이렇습니다. 업데이트 한 다음 수정하고자 하는 테이블, set 한 다음 수정하고자 하는 필드, 거기에 넣고자 하는 값. 그런 다음 where하고 조건의 값을 넣으면 이 조건에 맞는 값들을 이렇게 필드에다가 넣었었죠. 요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레코드의 값을 삭제할 수 있는 delete문의 사용 방법은 이랬죠. delete from table where 조건하게 되면 조건에 맞는 레코드를 이 테이블에서 지워준다 라고 볼 수 있었어요. 또 crosstab query라는 게 있었는데요. 이 crosstab query에서 열머리글은 한 개만 넣을 수 있었고, 그리고 행머리글은 한 개에서 세 개까지 넣을 수 있다라는 거, 요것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폼이란 테이블, query, SQL을 원본으로 하여 데이터를 입력하거나 편집 등을 편리하게 해주는 개체를 폼이라고 했었죠. 이 폼 안엔 컨트롤을 추가할 수 있었는데요. 이때 컨트롤 마법사를 활용하게 되면 쉽게 컨트롤을 생성할 수 있다 그랬고요. 이렇게 만들어진 컨트롤의 이름은 중복이 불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폼과 원본을 bound, 바꿔 말해 연결하고 폼에서 데이터를 수정하게 되면 그 원본의 데이터도 같이 수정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폼과 컨트롤에는 여러 가지 속성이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몇 가지의 속성만 보도록 하면, 먼저 팝업이라는 속성은 액세스를 창 위에 팝업 형태로 열리게끔 하는 속성이었고, modal 속성은 폼이 열려있는 경우 다른 창을 선택할 수 없도록 하는 속성이었어요. 또 레코드 잠금은 여러 사용자가 동시에 레코드를 편집할 수 없도록 잠그는 속성이었고, 탐색 단추는 폼 아래에 표시되는 이러한 모양의 탐색 단추를 의미했었는데, 이 중에 6번 내용은 새 레코드를 추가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이동하는 것이라 그랬죠. 이러한 폼은 보기 상태를 다르게 할 수 있었는데요. 그걸 기본 보기에 설정할 수 있었고, 단일 폼으로 지정하게 되면 하나의 레코드만 표현할 수 있었고, 연속 폼으로 지정하게 되면 여러 개의 레코드를 표현할 수 있었고, 데이터 시트로 표현하게 되면 엑셀의 화면과 비슷하게 시트의 형태로 표현되는 내용이었고, 분할 표시 폼을 선택하게 되면 폼 보기와 데이터 시트 보기를 동시에 보는 화면이었고, 폼과 데이터가 동기화되었었고, 데이터 시트의 위치를 위, 아래, 왼쪽, 오른쪽으로 설정할 수 있었었죠. 또 탭키를 눌렀을 때 포커스가 맞춰지는 tab index라는 속성이 있었는데요. 이것은 컨트롤이 만들어지는 순서에 따라 탭 순서가 지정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동 순서 단추를 누르게 되면 컨트롤이 위에서 아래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tab index가 자동으로 지정되었고, 탭 정지의 속성이 예로 되어 있어야지만 포커스가 이동이 된다 그랬습니다. 또 하위 폼과 하위 보고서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이 하위 폼과 하위 보고서는 기존에 있는 폼에 들어있는 또 하나의 폼을 하위 폼이라고 했고, 기존에 있는 보고서에 또 하나의 보고서를 집어넣으면 이것은 하위 보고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러한 하위 폼이나 하위 보고서는 독립된 개체로 열거나 편집할 수 있다라는 설명도 드렸고요. 또 이러한 하위 폼이나 보고서는 1대 다의 관계에서 효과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데, 여기서 1이 되는 쪽이 기본 폼이고 다가 되는 쪽이 하위 폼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이렇게 하위 폼과 하위 보고서를 연결하려면 연결할 필드가 있어야 하는데, 이 필드의 형식은 같거나 호환되어야 연결할 수 있더라 라는 걸 말씀드렸어요. 보고서란 테이블 및 쿼리, SQL을 원본으로 해서 데이터를 조회하거나 출력할 수 있도록 해주는 개체를 말했죠. 또 이러한 보고서는 보고서 도구를 이용해 또는 보고서 마법사를 이용해 쉽게 보고서를 만들 수도 있었습니다. 또 레코드 원본으로 쿼리 작성기라는 것을 이용해서 여러 개의 테이블을 원본으로 사용할 수도 있었고요. 또 이러한 보고서는 폼과 동일하게 컨트롤을 표현할 수 있었죠. 하지만 데이터를 입력하거나 편집할 수 있는 건 불가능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이러한 보고서의 보기 상태는 인쇄 미리 보기라는 게 있었는데, 이것은 인쇄 전에 보는 화면, 즉 페이지가 구분돼서 출력되기 전에 보는 화면이라고 했었고, 또 레이아웃 보기를 통해서 컨트롤의 배치, 그러니까 컨트롤의 레이아웃을 설정할 수 있는 화면으로 볼 수도 있었고, 또 디자인 보기를 이용해서 내용이나 속성 등을 변경하기 위한 화면으로 볼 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잘 사용하진 않지만 보고서 보기라는 것도 지원해서요, 보고서의 내용도 확인할 수 있었는데, 여기에서는 페이지 구분이 잘 안되기 때문에 실기에선 이 내용을 잘 사용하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렸죠. 또 보고서에서 사용하는 폼 및 보고서에서 레코드 원본에 있는 테이블이나 쿼리에 필드를 추가하게 되면 저절로 텍스트 상자로 바운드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또 수식 컨트롤로 사용하려면 반드시 는으로 시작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또 누적 합계라는 속성이 있었는데요. 이것은 누계를 표시할 수 있었던 기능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이 누적 합계를 이용해서 순번을 표현하고자 한다면 는 1이라고 표현하고 나서 누적 합계 속성을 모두 또는 그룹으로 설정하면 되었었죠. 중복 내용 숨기기라는 속성을 이용해서 이전 레코드와 값이 같다면 내용을 숨길 수 있는 기능도 있었습니다. 또 그룹화 및 정렬을 할 수 있었는데요. 만약 그룹화를 하게 되면 그룹화 기준이 되는 필드는 자동으로 정렬되어 표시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룹 머리글 또는 그룹 바닥글 중 하나 이상, 그러니까 둘 다 선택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러한 그룹 머리글은 첫 번째 레코드 위에 표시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룹 바닥글은 마지막 레코드 아래에 표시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또 이러한 그룹화 및 정렬 기준은 필드나 식을 기준으로 10개까지 그룹화하거나 정렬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만약 그룹화 대상이 날짜라고 한다면 연도, 분기, 월, 주, 일, 시간, 분별로 그룹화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만약 문자의 필드를 그룹화한다라고 한다면 첫 번째 문자 또는 처음 두 문자, 사용자가 지정하는 문자의 개수만큼 그룹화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숫자 필드를 그룹화한다면 일정한 간격으로 그룹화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폼이나 보고서 구역의 보고서 머리글은 보고서 처음 한번 출력되는 내용이고, 보고서 바닥글은 보고서 마지막에 출력되는 내용이었고, 페이지 머리글은 매 페이지 상단, 페이지 바닥글은 매 페이지 하단에 출력되었습니다. 그룹 머리글은 그룹 첫 번째 레코드 위에 출력되었고, 그룹 바닥글은 그룹 마지막 레코드 아래 출력되었었죠. 그리고 가운데에 있던 본문에 해당하는 부분은 모든 레코드를 출력하는 내용이었었죠. 이러한 내용들은 모든 영역에 함수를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도 기억해 두시고요. 또 액세스에서 사용하는 함수 몇 가지를 배웠었는데요. 엑셀에서 average 함수는 액세스에서 avg라고 사용했었고요. 엑셀에서 count a라는 함수는 액세스에서 count라고 사용했었고요. 참고로 액세스에서는 count a와 count blank라는 함수가 존재하지 않았죠. 그리고 엑셀에서 if의 함수는 액세스에선 IIF로 철자를 다르게 써야 한다 그랬고, 그리고 엑셀에서 사용하는 MOD 함수는 p제수, 제수 라는 형식으로 집어넣어 나머지를 구한 반면에 액세스에선 p제수 띄고 MOD 띄고 제수 이렇게 넣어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또 엑셀에서의 텍스트 함수는 액세스에서 포맷이라는 함수로 사용한다 그랬고요. 그리고 액세스에서 사용하는 D 함수는 엑셀과 다르게 필드, 테이블, 조건 형태로 인수의 순서를 바꿔야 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페이지 번호를 넣을 수 있었었는데요. 페이지는 현재 페이지 번호를 말했고 pages는 전체 페이지 번호를 말했었죠.
또 액세스에서 조건부 서식도 엑셀과 마찬가지로 조건을 만족하면 지정된 서식을 적용하는 기능을 말했었고요. 필드값, 식, 다른 레코드와 비교 등으로 생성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또 조건부 서식은 여러 개를 설정할 수 있었는데요. 조건부 서식의 순서를 바꿀 수 있었고 이 순서 중 상위 항목이 우선순위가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또 이러한 조건부 서식은 텍스트 및 콤보 상자 컨트롤에만 걸 수 있었고 50개까지 조건부 서식을 적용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또 조건부 서식이 걸려있는 폼이나 보고서를 다른 파일 형식으로 내보내게 했을 때 조건부 서식은 유지가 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액세스에서의 매크로는 반복적인 명령이나 작업들을 자동화하여 빠르게 수행할 수 있는 기능을 말했고요. 또 엑셀과는 다르게 기록이 아니라 매크로 함수를 이용해서 생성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러한 매크로에는 여러 개의 매크로 함수를 포함할 수 있었었고요. 또 폼이나 보고서 등에 있는 컨트롤 이벤트에 포함해서 실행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대표적인 매크로 함수로는 if를 이용해서 조건을 만족하면 실행할 수 있는 매크로, apply filter를 이용해서 조건에 맞게 설정할 수 있는 매크로, find record를 이용해서 특정 레코드의 정보를 찾거나 go to record로 특정 레코드로 이동하거나 메시지 박스로 메시지 박스를 표시할 수 있었고, export with formatting으로 형식을 바꿔서 내보내기가 가능했었고, open form으로 폼을 열고, open query로 query를 열고, open report로 보고서를 열고, open table로 테이블을 열고, run macro로 매크로를 실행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또 close window로 창을 닫을 수 있었고요. quit access로 액세스 자체를 종료할 수 있는 매크로 함수도 있었습니다. 필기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맛있는 것도 먹고 스스로 칭찬해주세요. 여러분은 장담컨대 꼭 합격할 거예요. 저는 여러분의 자격증을 위해 합격 다드림에서 실기 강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합격을 다드리는 균쌤이었습니다.